네, 안녕하세요. AK LOVER 여러분, 경아입니다. 지난 설 연휴 가족들과 따뜻하게 잘 보내셨나요? 올 한 해도 하시고자 하는 일 모두 다 잘 이루시길 바랍니다. AK LOVER 여러분들 혹시 지난 배움통도 잘 확인하셨나요? 지난 배움통 팁 53 웹페이지용 블로그 알아보기에서는 블로그 서비스를 활용하여 블로그 위젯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블로거분들이 자신만의 블로그 위젯을 만들어서 블로그를 꾸며놓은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신만의 위젯 이미지를 만들어서 블로그를 한층 더 개성있게 드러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위젯을 설정하기에 앞서 먼저 기본적인 에디터 설정이 필요한데요. 항상 블로그 게시글을 작성할 때 에디터를 활용하여서 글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블로거들의 의견을 하나하나 수렴하여서 에디터를 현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에디터 업데이트를 하면서 기존의 에디터가 익숙하고 원하는 분들이 아직까지는 많아서요. 최신 버전 스마트 에디터 1과 예전 버전 스마트 에디터 2.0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HTML 소스 변환을 제공하는 스마트 에디터 2.0으로 변경을 해주셔야 합니다. 에디터 설정 변경은 블로그 첫 화면 프로필 하단에 관리, 통계, 기본 에디터 설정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본적인 세팅을 완료하고 난 뒤에는 나만의 위젯 등록을 진행하였는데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거나 지난 배움통 팁 53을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은 배움통 페이지를 통해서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열심히 참여해주신 분들을 실시간으로 선정하여서요. 선물을 증정해드릴 예정이니 채팅으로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요. 선물은 지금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최신 버전인 스마트 에디터 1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세요. 스마트 에디터는 누구나 멋진 글을 쓸 수 있고 모바일에서 긴 영상, 동영상도 손쉽게 편집해서 간편하게 올릴 수 있는 에디터 설정인데요. 저 경아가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 에디터 기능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우스 복사 붙여넣기 전체 선택 기능입니다. 스마트 에디터 1 오픈 이후에 블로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요청해 주셨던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바로 PC 에디터에서 마우스 우클릭으로 복사, 붙여넣기, 전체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제는 스마트 에디터 1에서도 마우스 우클릭으로 복사와 붙여넣기, 그리고 전체 선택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인터넷 익스플로러 외의 브라우저에서 마우스 우클릭 붙여넣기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각 브라우저의 보안상 이유 때문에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해당 기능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확장 프로그램 설치하기가 번거롭거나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마우스 우클릭 붙여넣기 기능 대신에 단축키를 활용해서 붙여넣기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붙여넣기 기능의 단축키는 Ctrl V입니다. 단축키를 활용하면 더 빠른 글 작성도 가능하니까요. 창에 띄워드리는 단축키 기능들을 참고하여서 글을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라이브러리에서 대표 이미지 설정하기입니다. 대표 이미지란 많이 알고 계실 테지만 블로그 첫 화면에 나타나는 게시글의 대표 이미지를 말하는데요. 이미지, 동영상을 첨부하면 옆 라이브러리 목록에 이미지 썸네일이 노출되고요. 여기에서 원하는 사진을 선정하여서요. 클릭하신 뒤 작성한 글의 대표 썸네일, 즉 대표 이미지로 설정해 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게시글의 대표 이미지 설정을 한번 직접 해보면 좋겠죠? 라이브러리에서 클릭으로 간편하게 대표 이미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첨부한 사진들이 보이시면 원하시는 사진을 대표로 설정한 후에요. 발행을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게시글 발행 후에 블로그 첫 화면으로 넘어가면 설정된 게시글의 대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기본 폰트 설정 기능입니다. PC 사용자라면 에디터 글쓰기 화면과 관리 메뉴 에디터 설정에서, 그리고 앱 사용자라면 블로그 앱 첫 상단 화면에 My, 환경 설정, 글쓰기, 기본값 설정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보다 더 다양한 폰트로 글을 작성할 수 있으니까요. 글 내용에 따라 폰트를 변경해서 강조점을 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AK LOVER 여러분들 중에서요. 열심히 소통해주신 분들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당첨자분들은 채팅창에 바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이메일 주소를 남기시지 않으시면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상품 배송 안내가 어려울 수 있으니 당첨자분들은 확인되시면 꼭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네 번째는 이미지 크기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전에 스마트 에디터 1에서는 이미지를 올렸을 때 작게, 문서 너비, 옆트임에 이미 정해진 크기로만 변경이 가능했었는데요. 이제 PC 스마트 에디터 1에서 내가 올린 이미지가 내 글에 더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미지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쉬운데요. PC 스마트 에디터 1에 이미지를 첨부하면 각 꼭지점에 이미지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는 핸들이 생깁니다. 이 핸들을 클릭한 채로 드래그하여서요, 내 글에 최적화된 크기로 조절만 하면 끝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다만 그룹 이미지나 나란히 놓기, 다중 선택이 아닌 단일 이미지 선택 시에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옆트임 사이즈거나 이미지가 스크린에 꽉 차 있는 상태라면 크기 조절이 되지 않는 점도 꼭 유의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고 열심히 소통해 주신 분들 또 발표할 시간인데요. 예, 당첨자분들은 확인이 되시면 댓글로 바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네, 여기까지 블로그 스마트 에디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기존 기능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기능을 꼼꼼히 한 번씩 블로그에 적용해 주셔서 쉽게 글을 한번 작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당첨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면서요. 오늘 전달드린 내용 중에 혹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실 것 같은데 질문 주시면 저 경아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디 조은이98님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기본 제공되는 폰트 말고 다른 폰트도 사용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일단 답변 드리면 현재 블로그 서비스에서 제공되는 폰트 이외에 다른 폰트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제공되고 있는 폰트에서 골라서 글을 작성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 질문 받아볼 건데요. 아이디 포도리님께서 질문해 주셨고요. 네, 내용은 사파리와 엣지 브라우저에서는 확장 프로그램 사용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하죠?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예, 웹브라우저인 사파리랑 엣지 브라우저 사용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요. 예, 확장 프로그램 사용은 불가해서요. 다른 브라우저, 익스플로러나 크롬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단축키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질문에 대한 답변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오늘 배움통에서는 블로그 스마트 에디터 기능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영상으로 좀 쉽게 전달드리고자 했는데 AK LOVER 여러분들 어떻게 쉽게 다가오셨나요? 네, 오늘 배움통에서만 그치지 마시고요. 블로그 스마트 에디터 기능 꼭 한 번씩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바쁘신 시간 내어서 AK LOVER 유튜버 배움통을 시청해주신 AK LOVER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달드리면서요. 다음 배움통에서 새로운 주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영상은 5분 동안 더 틀어놓을 예정이니까요. 채팅을 통해서 저 경아와 함께 소통해 주시고요. 당첨자분들 중에 혹시라도 아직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지 않으신 분들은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